자, 세 번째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제 어, 나이퀴스트 어, stable 어, 여부를 판별하는 그 판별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에, 이렇게 이제 loop transfer function, loop transfer function 우리가 이제 이게 주어지잖아요. 입력이 있을 거예요. 입력. 알에스. 그다음 여기가 출력 와이에스. 그다음에 피드백 뭐 unity feedback을 편하게. 그다음에 compensator, controller, plant, dynamics. 이게 여기 이제 이거 곱하기 이게 바로 loop transfer function. 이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나이퀴스트 어, 판별법을 이용하는 판별법 이용해 가지고 어, 이게 stable한지 unstable, unstable한지 예? 이게 절대적으로 stable한지 unstable한 건데 이게 얼마나 stable한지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stable한지 unstable한지 그게. 그래서 이것을 갖다 우리가 판별할 때 여러분하고 보면 S domain상에서 real part, imaginary part 있을 때 예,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원점이 하나 있다 보니까 원점이 pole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어쩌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 정도 S 마이너스 영 점 오인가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complex conjugate 해가지고 이제 예, pole이 하나 있죠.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pole이 세 개 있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어떻게 하냐면 나이퀴스트 이제 예, 여기서 이제 아주 작은 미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contour를 쫙 돌리는 거예요. Contour를 했을 때 여기 이제 어떻게 이게 이제 이제 예, 이 엘에스의 real part, 이것은 이제 imaginary part가 돼. 지금처럼 S, S의 그러한 그 변수, S 변수, 여기가 S, J, 시그마 플러스 J 오메가라고 하는 시그마 플러스 J 오메가 이제 S 아니 여기서 이제 이것이 이제 이런 식으로 쭉 contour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 값 자체의 예, real part, imaginary part가 어떻게 이제 움직이냐는 걸 갖다가 이제 예, 그 해가지고 이제 stable한지를 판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제 그게 여기서 어, 요 아주 미소 부분에서 이걸 A, 이게 B, C 이렇게 했을 때 예. 영, 이 영에 가까우면 이게 크기 영에 가까워 S 영에 가까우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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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분의 K, 이게 영, 이게 굉장히 큰 무한대 값이 올라가는 무한대 값이. 무한대 값인데 이건 영, 영이면 육 플러스거든. 그래서 K도 플러스다, 플러스다. 여기, 여기서 이제 J 오메가거든. 그래서 오메가가 오메가가 이제 굉장히 작아지면, 작아지는데 이제 지금처럼 마이너스 작아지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마이너스 작아지면 그러면 여기 이 정도에 올라가서 A prime prime 이렇게 해가지고 크기가 크기가 아, 아주 영, 영인데 그 지금처럼 지금 J 플러스 J 오메가 분의 일에서 여기가 여기가 에, 뭐 마이너스 영 점 영영 이렇게 쭉쭉 가봐요. 예. 그러면은 플러스 여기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면 오메가 분의 마이너스 J거든. 여기 마이너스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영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플러스 J 이렇게 계속 위로 올라가거든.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예. 그다음에 이제 요 영도 real 값으로 약간 여기 플러스 했다. 예. 여기 영, 영 여기 약간 플러스 했다면 K가 플러스 하면 플러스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 무한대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쪽에 영, 이쪽에 있어요. B prime, C prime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회전할 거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오면 이렇게 될 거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놈이 나중에 이제 보게 됐지만 이렇게 해서 예, 오메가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예, 이렇게 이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갈 거다 이렇게. 예. 자, 그런데 이제 여기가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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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 이제 그 real 값을 cross하는 부분, 이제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를 바깥으로 포함 바, 바깥으로 도느냐, 마이너스를 안으로 안으로 회전에 따라 가지고 마이너스가 감싸는 횟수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래서 그거 어디 부분에서 real 값, 이제 real 축 갖다가 cross하는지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걸 찾기 위한 우리가 절차를 하는데, 하는데, 에, 우리가 이제 G, C, G, 예, J 오메가를 하게 되면, J 오메가, S 대신 J 오메가 집어넣어. 그럼 J 오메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J 오메가 플러스 육분의 K. 그래서 이거 갖다가 다시 한번 real part, imaginary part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real part, 그 다음에 플러스 J 오메가의 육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분의 K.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유리화 비슷하게 하는 게, 그러면 전 오메가의 사승 플러스 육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K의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에 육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이렇게 돼. Real part, imaginary part 이렇게 나올 텐데 있죠. 자, 문제는 여기 실수축의 cross한 요점 찾기 위해서 요점 어떻게 되냐면은 요점은 어, 이, 이, 이 궤적이 궤적의 imaginary part가 제로인 점이야. V가 제로인 점이야. 그래서 그 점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에, imaginary part GC j 오메가 G의 j 오메가 이것의 imagi, imaginary part, imaginary part 뭐 요거 imaginary part 아니야? 그것이 영으로 놓아야 돼. 그래서 이제 이거 분모는 어차피 뭐 어, 영이 아니라 보고 요 위에 거 보실 때 요거, 요거 image part니까 여기서 바로 예, 마이너스 K의 오메가에 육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 real part, imaginary part가 제로라면 이건 분모는 분자가 제로야 되거든. 자, 여기를 제로라 하기 위한 오메가 값은 오메가 제로일 때, 요점에서 zero crossing 한번 하잖아요. 오메가가 루트 육일 때, 예, 요게 또 cross. 그래서 오메가, 오메가가, 아, 그, 그, 이게 뭐예요? 루트 육일 때, 오메가 루트 육일 때, 에, 오메가, 오메가 어디 있어? 오메가 제로, 여기, 여기 이 부분에 있었구나, 이 부분. 근데 오메가 루트 육일 때 우리 cross하거든, 오메가 루트 육일 때 여기래. 예. 물론 오메가가 무한대 있을 때도 여기 cross 하겠네. 여기도 보면 무한대 사승이니까, 예, 여기도. 결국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인데 우리 관심은 요거야. 그래서 이거 갖다가 여기 루트 육에, 오메가 루트 육일 때, 그때 여기, 예, 허수값은 제로지만 실수값은 뭐냐를 봐야 돼요. 그래서 또. 그래서 뭐냐. 그래서, 예, 우리가 바로 real part GC j 오메가 G의 j 오메가 이것의 에, real part 값에 오메가가 루트 육일 때 real part 값이 뭐냐 이게. 계산하면 여기 어떻게 돼? 루트, 루트 육이면 이게 뭐 돼? 루트, 루트 육 영이네? 영이니까 그냥 오메가 사승. 분의 우리가 지금 real part 이거 아니야? K에 마이너스 K에 오메가 얼마야? 제곱. 이게 오메가가 루트 육일 때. 그래서 cancel 되니까 이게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K야. 아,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는데, 굉장히 따져보자, 이게. 이거, 이것에, 이것에 pole에, pole의 right half plane, pole의, pole이 얼마냐, 이거 right half plane. Pole이 제로에 하나 있고, 이거 마이너스 영 점 오 플러스 마이너스 뭐, 어, complex conjugate 되는 real part가 이게 왼쪽에 다 있거든. 이게, 이거, 이것에 이 자체의 어떠한 그, 어, pole 개수가 영이야. P가 영. P. 이게 P는 영이야.
예. 그러고선 우리가 이 stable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금처럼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돌았을 때 여기서도 어, 마이너스 일 갖다가 포함하는 개수가 영이야지만 stable한 거거든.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어, 아니지. 이건 무슨 무슨 얘기냐? 이 다시 다시 얘기해. 이 자체에 어? 이 자체에 지금 loop transfer function의 pole의 right plane에 있는 pole이 계속 영이다 이게야. 영이야. 그러니까 우리 이런 공식이지. G는 N 플러스 P야. 그래서 이 영이다 이게 개수 영. 근데 이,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의 그 stable하기 위해서는 right half plane에 이죠. Right half plane에 제로. 이게 뭐지? 특- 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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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 방정식 근이 영이어야 돼. 이쪽 오른쪽에 이쪽에 이쪽 right half plane의 특성 방정식 근이 이쪽에 있으면 unstable거든. 영이어야 되는데 이 여기서 이게 뭐 n이 뭐냐, 이게 n이 여기서 영은 영, 영. 여기 영이야지만 이 영이 이렇게 영이 되거든. 이게 영이 되고서 이게 n이 영이야. 즉 마이너스를 감싸는 횟수가 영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마이너스보다 커야 돼. 이래야지 이런 조건을 해야지만 마이너스를 감싸지 않고 감싸지 않고 여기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있으니까 감싸지 않고 이 마이너스를 감싸는 횟수가 영이어야지만 이 영이 되거든. 그래서 이게 근이 closed loop 시스템의 근이 right half plane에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n이 영이다. 그래서 이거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 이거 조건 만족하는 k 값은 얼마다? K는 어, 플러스 플러스 k는 육보다 작다. 이게 이제 stable한 조건이야. 이, 이 시스템 stable한 조건.